안녕하세요. 1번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온천천 카페거리에 위치해 있는 컨디션 좋은 꼬마빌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온천천 메인거리에 위치해 있어 가시성도 좋습니다. 1층은 29평이며 2층은 33평, 3층은 20평으로 복층으로 사용해야 합니다. 온천천 영구 조망권이 확보되는 건물로 다양한 업종으로 임대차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. 안정적인 월세 수익을 원하시거나 건물을 직접 사용 수익하실 분 모두에게 적합한 매물입니다. 건물은 지상 3층 건물이며 대지는 57평입니다. 3층 올 근생 건물이고 2015년 사용 승인받은 준신축 건물이라 건물 컨디션 좋습니다. 임대차 하실 경우 최소 월 500 이상으로 월세 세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세한 사항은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